이 아모티랑 같이 프로필 촬영.
와, 프로필 이슈. 와.
라디오스타 쪽에 나갔는데.
와, 너무 그 진심으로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조금 연기를 그래도 해줘야 되는데. Hola, ¿qué tal? 아, 주말에 진짜 완전 푹 쉬었네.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예전에 브이로그 찍을 때는 주말하고 뭐 평일하고 상관없이 막 이 에너지가 엄청 넘쳤거든. 아니, 결혼하고 좀 그런 건가? 주말이 딱 되면은 이 몸이 그냥 풍 꺼져. 그래서 원래 주말에도 무조건 눈이 그냥 알아서 떠졌었거든. 근데 요즘엔 주말에 9시 전에 눈을 뜰 수가 없어. 제이도 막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맨날 일찍 일어났었니 주말에도. 아, 근데 지금은 그냥 주말에 완전 시체야. 어제 완전 주부 브이로그 찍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집 청소 장난 아니었어. 이불 빨고 막 수건 개키고 막 청소하고 막 나중에 부부 브이로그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것도 우린 재밌지. 근데 본 사람 재미없을 것 같아갖고 추억이니까 뭐 집에서 청소하는 거나 좀 담아야겠다. 청소 브이로그. 아, 집에서도 청소 오지게 해. Everyday man, everyday. 아, 이번 주 울릉도 가는데 나 어떡하냐. 너무 무서운데. 울릉도 scary. 태어나서 처음 가는 울릉도 scary. 네, 한번 해줘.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바로 고?
네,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뭐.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니잖아. 하나 잡혀가지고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와. 이걸로 오늘 운동 하는 거야?
네.
버피랑 토투바 어떠냐? 버토바.
좋죠, 좋죠, 좋죠. 달리기 좀 할라 했는데.
컨텐츠.
농구하잖아요.
이게 농구화야?
농구 아니야? 아니야.
농구 있네.
제가 좀 나 찍어.
I look like a bag of money I'm on. They wanna know what I'm on. Got it. Diamonds dancing on my neck. That is the vibe I'm on. Drip way too lit. Who gon' check? You can't tell me none. Boss mode in effect, and my money long. If you ain't talking money, don't talk to me. I be over here where the bosses be.
Pockets on thick, 'cause I eat my greens. Way too hot, 3,000 degrees. No pictures, please. Cameras flashing, I'm VIP, I'm a big deal. My life a movie, I'm the one they wanna be still. And I'm a queen, yeah. Keep it real, yeah. I keep my circle tighter than the earring piercing. I look like a bag of money I'm on. They wanna know what I'm on. Diamonds dancing on my neck, that is the vibe I'm on. Drip. Way too lit, who gon' check? You can tell me none. Nah. Boss mode in effect, and my money long. And they all wanna come to my yard, ice me out and leave me alone. You know I be popping off, switching lanes, swiping cars. They throwing the bags at me, 'cause obviously I am a star. Run up a check with me, I make it rain, I got the funds. That's what I do for fun. I know that you want some, so stop playing games and go run and get you some. I got beauty and brains, I ain't no plain Jane. Cost a lot to maintain, but it ain't a thing. Let's be for real, I'm way too cute to be broke, had to fix it. I'm the captain of this.
우리 것도 아니야.
성민아, 성민이는 이만
성빈이가 좀
까로TV예요? 사실 이상하게 나온다.
200만 뽑아야지.
아! 와우.
와, 몸 형님 진짜 많이 와.
44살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와, 이번 주 무슨 이슈가 있었습니까, 형님?
이번 주에 좀 개인적인 좀 화보 촬영이 좀 있어요.
아, 화보 이슈.
이 아모티랑 같이 프로필 촬영도 좀 있고.
와, 프로필 이슈.
그래서 제가 라디오스타 쪽에 나갔는데
와. 와. 와.
편의점 가서 고를 때 하 이러고 있잖아. 좀 관리했어. 근데 어제 여기 해남 갔다가 새벽 3시 도착했어.
와.
아, 석현이가 많이 올라왔어.
아니, 까로 형님 좋겠는데요 이제.
<laughs>
저 금요일날 하차고 주말 이틀 동안 못 걸었어요 진짜.
<laughs>
근데
아, 뒷모습만 보고 약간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그치, 약간 이거 뭐.
<laughs> 어?
링마스로 갈까요?
뭐 와드로?
아니요, 스킬.
스킬 좋지.
와드 갈까요? 와드는 좀 더 찾아.
야, 신발 어떠냐? 편하냐?
신발요? 편하네요. 이거 신어봤어요? 조던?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신어보니?
아, 저는 처음 신어봤거든요.
응.
생각보다 편하네요.
오. 그럼 앞으로 이거 신고 계속 할 거야?
아니, 이제 요거는 실외하로. 실내 신고 다시 들어가도 돼요?
아, 안 되지.
200만 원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200만 원이어도 안 되지.
이걸로 행인 거 10개 살 수 있어요?
어이씨. 이제 막 무시까지 하고 너 많이 컸다. 돈 좀 버냐?
트리마제. 아니, 아무튼 트리마제 이사하잖아.
어, 진짜요? 오.
벤츠 S클래스 샀잖아.
야, 어쩐지 신발이 달라졌다. 오늘 가슴을 조져보자. 두근두근하는 내 가슴.
내가 안 되는 거야, 진짜. 하고 싶은 거 당해야 돼.
아, 형.
아, 진짜. 아니, 나랑 우리가 노래하는 거야.
형.
진짜로.
우리 거? 와, 대박이다. 와, 형님. 와, 감사합니다. 이걸 아예 사왔어. 근데 왜요? 이게 지금 안 좋아요? 저희 게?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막혀가지고
네.
아, 이거를 사장님이 사야지 왜 회원님들.
까로 이런 거 잘 몰라요.
아니, 사장님이 해주셔야지.
까로는 관심이 없지 이제 박스 운영에.
아닌데? 엄청 깔끔하게 청결하게 하던데?
이 새끼가. <laughs>
아니, 여기 다니는 우리 크루가 이걸 산다고?
아, 이거를
야, 대박이다.
이런 거만 인터넷에서 다 팝니다.
혜진이 형 진짜 짱이다.
이거
야, 여기가 혹시 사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사인해서 <laughs> 저기
말하자면 항상 카메라가 나를 어딘가 날 찍고 있나 보고 말해야 돼.
아니
아니, 지금 맞았어요. 힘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 생각할지 많은 저항을 받을 거라 생각해요. 이 헬스하는 분들에게. 아버지 얼굴만 나오고 있어 지금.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셋, 넷.
일부러 팔 안 찍었어요. 팔 쪽.
이제 목.
<laughs> 야, 씨발.
논란 있을까? 논란 있을까봐 가슴만 찍었어.
아이, 팔 존나 멋있는데.
<laughs>
아, 이번에도 안 찍었대.
하나, 둘, 셋,
둘, 셋,
넷, 아홉,
열,
열.
셋.
내가 형 돌 꼬셨어. 외롭지 않게 뛴다. 치현이 형이랑 내가 혜진이 형 꼬셨어.
오늘? 오늘 또 뛰어?
10kg. 나 지금 이번 달 270.
300 가겠다.
그래서 20 뛰려고 그랬는데 형도 뛰어줘가지고.
100만 원짜리 치시네.
네. 집중해.
네.
다섯, 여섯, 집중해.
마지막. 마지막 하나야, 하나.
그렇지. 여덟,
잘 찍고 있는 거예요?
야, 좋아.
아이, 아, 대고 있으란다. 계속 되는 척을 하고 있어. 아, 가서. 와, 몸 개좋게 나온다.
네, 안녕하세요.
저 VJ 특공대에서 나왔습니다.
아, 진짜 나는 근데 비슷한데?
어?
생기게 <laughs> 형님, 아, 너무 그 진심으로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조금 연기를 그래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나는 저 시대 사람인데 지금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 사람이고요.
어우, 웃겨봐.
둘, 둘, 셋,
이게 아래 가만히 있자.
다섯, 넷, 하나, 둘, 셋. 이장군 실패하고 내가 성공.
아, 근데 동현이 형이 더 편하게 되던데 방금.
이장군 실패하고 내가 성공. 차고, 아이고 이거.
오! 과연 동현이 형!
아니.
잘한디.
근데 영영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아, 까비, 까비.
세개 차고.
예!
Good coach, good coach.
아, Good, good.
Good coach, good coach.
안 되는 사람 되게 만드네요.
진짜
야, 신발 좋아하는 사람들 눈물 흘리는 영상이다 이거.
알아. 베스트 팀이 되는 거야. 팀이지.
10초.
에어컨 켜게?
2, 1, 출발.
My mind run deep in my thoughts when I didn't have it. Sleeping on the floor, wishing it was a mattress. Now I'm in Hollywood with actors and actresses, where everybody bougie, latest trends and fashions.
하나, 둘, 셋,
I'd rather keep it a buck, 100 if you ask me. I was trying to pay the bills just like last week.
아홉.
I was trying to seal a deal just like last week. Trying to run plays and run it up like them athletes. It's in my DNA to have hope and make a way. Good energy will hit that MJ fade away. Miss me with the hate and now, bruh, not today. Stayed in my lane, didn't complain, this was meant for me. Whatever come my way, this was meant for me. Trying to share my story, this is history. Now this not a mystery. Stop without that hating, dog, man, this was meant for me. Whatever come my way, this was meant for me. Trying to share my story, this is history. Now this not a mystery. Stop without that hating, dog, man, this was meant for me. I'ma let bygones be bygones. I'ma keep rapping till I turn into an icon. Back against the ropes, kept swinging like Tyson. Back in the booth, now I'm snapping as a python. Had to rise up to the horizon. Use my words to connect, no Verizon. Speak the truth, I'ma show you chase your dreams. I'm living proof, not the industry type, but I'ma grind from the roots. Ooh, see my family struggle from the start. I'm gonna change the trajectory. Put some respect on me. Plant the seeds daily, foundation, that's the recipe. If you walked in my shoes, then you knew this meant for me. Whatever come my way, this was meant for me. Trying to share my story, this is history. Now this not a mystery. Stop without that hating, dog, man, this is meant for me. Whatever.
다섯, 3군 다섯 있어. 17, 8.
아!
74, 84.
괜찮은 거야? 와.
60, 97, 98인가?
저 여기 위에 한 번 올려놓고 찍어도 되겠습니까, 형님?
어?
여기 한 번 올려놓고 찍어도 되겠습니까?
어! 신발 신고.
레인지로버 한번 그렇게 해놓고 했잖아.
아니야, 진짜 레인지로 오래 탈 거야.
옛날 핸드폰.
하고 막 나 무슨 막 여기까지 다 왜?
아,
비슷한 거 있어 사진?
아까 하고 왔어.
오. 야, 그러면 거의 이거 고양이로 아니야?
골짜기.
내 혼나고 있는 누가 내 머리 뜯고 있는가요? 아, 지났어.
아, 아까 와이프한테 진짜 인생 걸고 탔다. 피곤해 뒤지겠네. 우와. 너무나 피곤해. 느낌이 중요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나는 사랑을 아직 몰라. 조금 더 기다려. 리커버리. 요즘에 진짜 운동도 약간 좀 재밌어지기는 했어. 확실히 뭔가 러닝하면서 사람들하고 다 같이 또 막 하니까 옛날 느낌도 많이 나고. 하지만 단점은 졸라 피곤하다는 거. 아, 너무 피곤하다 진짜. 이 정도면 이 새끼가 뭐 만성피로 아니야? 아, 황달기는 없는데. 잘 먹겠습니다. 인사를 한번 받아줘라. 어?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네.
이게 얘기를 하라고.
달리기 할 때 체력이 조금 괜찮아졌네라고 느꼈거든? 근데 옆에 사람이 더 잘 뛰네.
그렇게 천천히 뛰니까 괜찮지.
형보다 빨리 뛰었어?
<laughs> 너랑 나랑 개수 한 개 차이나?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응.
한 개도 차이지.
아니, 한 개 차이인데 나보다 그렇게 빨리 뛰었다 했는데 한 개 차이 나니까.
나 많이 쉬고 들어왔잖아.
나도 <laughs> 많이 뛰었어.
형 바로 들어가던데?
<laughs> 나 많이 뛰었는데.
아니던데? 바로 콜 잡던데?
내 치매야?
내가 안 뽑았으면 오늘 형 졌어.
아까 스코어 봤거든? 누구랑 해도 이겼어.
그렇긴 해.
<laughs> 아, 기훈이 요즘 너무 잘해요.
지금 피코됐으면 괜찮아.
<laughs>
정말 맛있겠다. 음.
설탕은 진짜 위험한 것 같아.
음. 맛있어.
두건 3반 아니고 정.
이제 베리베리는 뛰러 가고 나는 집에 가야지.
아, 또 콜라고 이거구나.
내가 시켰는데? 이거는 너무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백질 7 까로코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마탱 갑니다. 마탱 마탱 좀 마탱. 야, 뭐야 뭐야 뭐야.
더 갖고 와야 돼?
난 많이 생겼지. <laughs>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Adiós. Adiós.